이번에 벤호건 골프단의 창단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벤호건을 새로 런칭을 하면서 저희들이 저희 회사가 안정이 되면서 우리 유명 골프인 최광수 프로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계기가 돼가지고 저희 직원뿐만 아니라 저도 또 벤호건을 사랑하는 모든 우리 소비자들도 아마 좋은 환영의 어떤 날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국내 경기가 요즘 상당히 어려운데 그래도 이렇게 골프단 창단을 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지요?
저희 회사에서 벤호건이라는 그 골퍼의 어떤 유명한 선수가 가지고 있는 철학을 담기 위해서 경기가 어렵지만 최광수 프로와 함께 이 창단을 하게 됐습니다.
예, 골프단 운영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선수 선발이나 유망주 선발이나 이런 계획은 어떻게 좀 진행하신?
한 4명의 프로 선수를 구성을 했지만 앞으로 내년에는 케이스가 있을 경우에 몇 명 더 영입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벤호건의 그 선수들과 하나가 돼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더 나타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을 더 영입해서 알리고자 합니다.
벤호건 그러면은 정말 꾸준하게 스터디하게 또 이어나가신 그 선수이시기도 하고, 최광수 프로도 이번 시니어에서 세 번씩이나 우승을 하셔서 또 지금 벤호건 골프웨어도 그러한 흐름의 성장세를 이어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하는데, 벤호건 이 점포 그 대리점이나 이런 숫자가 굉장히 확장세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잠깐 말씀해 주시면 어떠실까요?
예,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 전국의 매장 자체가 급속도로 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거기 발맞춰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우리 직원들이 거기에 맞춰줘야 되는데 힘들어할 정도로 이렇게 지금 오픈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 전국에 한 55개 매장을 지금 확보를 했습니다.
전국에 55매장을 할 수 있는 짧은 단기간에 이루어진 골프웨어가 국내에는 그렇게 드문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드물죠.
네. 아주 드뭅니다. 예, 특히 요즘에 같은 경기에는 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저희 경쟁 브랜드 업체들도 상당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저희 회사만은 그렇게 급속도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확장세로 해서.
그렇습니다.
최광수 프로님과의 인연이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는지 한 말씀.
종종 존경하는 우리 최광수 프로님을 연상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와인스쿨 골프대학에서 좋은 그 인연이 돼서 또 저도 또 우리 회사에서 우리 최광수 프로님 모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가지고 너무 좋은 계기여서 인연이 되게 됐습니다.
또 최광수 프로님 떠오르면은 저희 어떤 날카로운 눈매, <laughs> 독사 뭐 이런 <laughs> 필드의 독사라든지, 근데 어떤 면이 좀 인상적이신지.
예. 상당히 그 승부욕이 강한 분이고 또 모든 분들에게 이렇게 인상적인 그런 분이지 않습니까?
예.
실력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 회사 베노겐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이미지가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제가 존경한 그런 분인데 또 저희들하고 그렇게 인연이 돼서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저가 아주 좋은 계기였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우연치 않게도 또 이렇게 최광수 프로님이 골프단을 맡으시면서 제가 알기로는 시니어 투어 올해만 3연승을 거둔 걸로 알고, 예, 베노건 브랜드가 또 확고하게 하는데 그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주 그렇습니다.
회장님 생각은 어떠신지.
제가 이제 베노겐 골퍼를 제가 지금 만나보지는 않았지만 책으로나 또 동영상으로 우리 베노겐 골퍼를 이렇게 보았지만 그분이 가지고 있는 그 자기 이름을 저희들이 의류로 또 최광수 프로는 또 실력으로 또 골퍼로서 그 이미지가 딱 들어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프 이제 마치고 좋아하시는 와인 있으시면 살짝 좀 말씀해 주시면.
예. 8월에 79달을 치는.
아, 예.
예.
<laughs> 와인 모임 어떻게 정기적으로 이루어져서 어떻게 하시는 정모 모임이 있으신가요?
그 와인 골프 대학이든 와인스쿨이든 예, 그 원우들과 정기적으로 매달 모임을 하면서 우정을 나누고 와인에 대해서, 와인의 추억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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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과 경영, 골프와 경영에 대해서 한마디씩만 좀 해주신다면.
그 와인을 만들기 위한 과정에서 그 쉽게 만들지 않지 않습니까?
아, 예.
또 시간이 필요하고 또 오랫동안 그 모든 환경들이 어울려야 와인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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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우리 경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영도 한꺼번에 이 모든 것들이 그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아주 단계 단계 또 주위의 환경, 주위의 직원들, 주위에 있는 소비자들과 함께 만들어 간다라는 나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숙성이죠. 포도 와인이 숙성이니까 우리 베노겐의 회사 자체 경영을 하는 것도 잘 숙성되게 그리고 단단하게 경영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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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골프와 경영 여기에 대해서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그 경영을 할 때는요, 사실 그 여러 번 흔들립니다.
아,
그 마음 자세 생각이든지 늘 할 때마다 어렵습니다.
네.
판단하기 어려워요. 골퍼에서 한타 한타 칠 때마다 스코어 같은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예.
이 경영 자체도 아주 신중하게 판단을 해서 가는 것이 골프하고 경영하고 비슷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배원관의 창단을 다시 한번 거듭 축하드리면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한마디 있으면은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은.
저희 베노겐과 와인과 골퍼가 어떻게 보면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비슷합니다.
아,
예, 숙성을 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고 또 경영도 나름대로 예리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회사도 한 단계 한 단계 알차게 이렇게 가려고 좀 생각을 하는데, 와인을 사랑하는 애주가 여러분들, 또 와인골프 와인스쿨 자체의 모든 오너님들이 와인과 너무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서로 친해지고 관계를 맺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려운 시간에 <laughs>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거듭 축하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